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 깊이 파고들 자료는 바로 지역교육 혁신을 통한 지역인재 양성 방안이라는 정부의 청사진입니다. 상당히 중요한 내용을 담고 있죠. 아시다시피 한국 사회의 큰 고민거리 중 하나가 바로 수도권 쏠림 현상, 그리고 그로 인한 지방 소멸 위기잖아요. 이 문서는 바로 이 문제에 정면으로 맞서서 지역대학의 활력을 불어넣고 또 지역 스스로 필요한 인재를 키울 수 있도록 하겠다는 정부의 구체적인 계획입니다. 네. 그래서 오늘 저희의 목표는 이 계획의 핵심 뼈대를 파악하는 것을 넘어서요. 이것이 앞으로 지역사회나 교육 시스템, 그리고 무엇보다 이 내용을 듣고 계실 여러분의 삶과 미래에 어떤 변화의 바람을 몰고 올 수 있을지 이걸 함께 가늠해 보는 것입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탐구를 시작해 볼까요? 우선 이 계획이 왜 지금 시점에 등장했는지 그 배경부터 좀 더 자세히 짚어보죠. 수도권 집중이 너무 심각해서 이대로는 안 된다는 위기감. 이건 뭐 어제 오늘의 얘기가 아니죠. 정부 차원에서도 국가 균형 발전이 매우 시급한 과제라고 보고 특히 지역 대학을 살리는 것을 주요 국정과제로 삼았습니다. 이게 바로 국가과제 55로 지정된 내용인데 그만큼 정부가 이 문제 해결에 강한 의지를 보이고 있다. 뭐 이런 신호로 읽을 수 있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런 의지의 표현으로 이미 시작된 정책이 있었죠. 바로 지역혁신 중심 대학 지원 체계, 영어 약자로는 RISE, RISE라고 부르는 시스템인데요. 핵심 아이디어는 과거처럼 중앙정부가 일괄적으로 지원하는 게 아니라 이제 각 지역의 지방자치단체가 주도해서 그 지역 대학들을 지원하고 이를 통해서 지역과 대학이 같이 성장하는 그런 생태계를 만들자는 겁니다.
아, 지자체 주도로요?
지자체, 대학, 그리고 지역 산업체 간의 그 유기적인 협력이랄까요? 이게 제대로 뿌리내리지 못하고 있다는 평가가 좀 지배적입니다. 아이디어는 좋은데 실행 단계에서는 아직은 좀 초기 걸음마 수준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상과 현실의 간극이 좀 있다는 말씀이시군요.
네, 그렇죠.
결국 수도권 대학 중심의 서열화는 더 공고해지고 우수한 젊은 인재들은 계속 서울로, 수도권으로 빠져나가고 지역은 성장 동력을 점점 잃어가는 이런 악순환의 고리가 끊어지지 않고 있다는 거네요.
맞습니다. 그 고리를 끊어야 하는 거죠. 이런 답답한 상황을 타개하기 위해서 이번에 좀 더 구체적이고 강력한 처방을 담은 이 지역교육 혁신 방안이 나오게 된 것이군요.
그렇습니다. 기존 정책의 한계를 좀 분명히 인식하고 더 과감한 돌파구를 마련하려는 그런 시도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럼 현재 지역교육 현장이 구체적으로 어떤 어려움에 직면해 있는지 그 문제점들을 좀 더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료에서는 크게 세 가지 축으로 나눠 설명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지역 대학들 자체가 경쟁력을 갖추기 어렵고 재정적으로도 취약하다는 점을 지적합니다.
네, 이 부분이 상당히 심각해요. 특히 지역의 거점 역할을 해야 할 국립대학들에 대한 투자가 오랫동안 충분하지 못했어요.
그 구체적인 수치를 보면 학생 한 명에게 투자되는 연간 교육비가 수도권의 주요 사립대학들에 비해서 현저히 낮은 수준입니다.
아, 그렇게 차이가 많이 나나요? 네. 이런 환경에서는 아무래도 양질의 교육 서비스를 제공한다거나 뭐 첨단 연구를 수행하기가 현실적으로 어렵겠죠. 또 다른 문제는 세계적인 수준의 연구자를 교수로 초빙하고 싶어도 그럴 만한 지원책이 부족하고요. 또 한 번 임용되면 정년까지 보장되는 그런 경직된 인사 시스템 때문에 오히려 새로운 피를 수혈하기 어려운 그런 구조적인 한계도 가지고 있습니다.
아, 투자도 부족한데 사람을 데려오고 활용하는 시스템마저 경직되어 있다. 심각하네요. 두 번째 문제점으로 넘어가 보죠. 지역의 산업 구조와 대학 교육이 좀 겉돌고 있고 주민들을 위한 평생교육이나 직업교육 시스템도 제대로 작동하지 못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앞서 언급된 그 RISE 체계가 도입되긴 했지만 여전히 많은 지자체가 대학을 효과적으로 지원할 만한 역량이나 전문성이 부족하다, 이런 지적이 있고요. 또 지역의 핵심 산업이 필요로 하는 인재와 대학이 육성하는 인재 사이에 미스매치가 발생하고 있다는 이야기도 계속 나오고 있어요.
맞습니다. 게다가 그 직업계 고등학교를 졸업한 학생이 관련 분야 전문대학으로 자연스럽게 진학해서 기술을 좀 더 심화시키는 경로 있잖아요. 즉 교육과정의 연계성, 이것도 부족하다는 지적이 많습니다.
아, 연계가 잘 안 되는군요.
네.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산업 현장에서 오랫동안 경험을 쌓은 숙련 기술자들이 그 경력을 인정받아서 대학 학위를 취득한다거나 관련 분야에서 더 공부할 수 있는 통로가 거의 막혀 있다는 점입니다. 이러니까 지역 산업이 당장 필요로 하는 실무형 인재를 공급하는 파이프라인 자체가 곳곳에서 좀 단절되어 있는 셈이죠.
듣고 보니 정말 여러 단계에서 문제가 얽혀 있네요. 네. 마지막 세 번째 문제점은 아예 초등학교, 중학교 단계부터 교육 기반 자체가 약화되고 있고 또 젊은이들이 졸업 후에도 아, 여기서 계속 살고 싶다 이렇게 느낄 만한 환경 조성이 미흡하다는 점입니다.
네, 그렇죠. 근본적인 문제죠.
아이들 수가 줄면서 특히 농산어촌 지역 학교들은 존폐 위기에 놓인 곳이 많고요. 지역의 특색을 살린 혁신적인 학교 모델도 찾아보기 힘듭니다. 설령 지역 대학을 우수하게 졸업한다고 해도 지역 내에서 만족할 만한 일자리를 구하기 어렵고 창업을 하려고 해도 지원이 부족하니까 결국 탈지역, 인서울 현상이 가속화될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인 거죠.
결국 교육 문제와 일자리 문제, 그리고 정주 환경 문제, 이 세 가지가 복합적으로 작용하면서 지역의 활력을 계속 앗아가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네, 문제점들을 깊이 있게 살펴보니 상황이 정말 심각하다는 게 느껴집니다. 자, 그럼 이제 좀 희망을 찾아볼 차례겠죠.
이 복잡하게 얽힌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 정부가 내놓은 구체적인 개선 방안들, 이걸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여기서 정말 흥미롭고 어떻게 보면 좀 파격적이라고 할 만한 계획들이 많이 등장하는데요. 첫 번째 핵심 전략은 지역대학, 특히 거점 국립대학에 대한 전략적인 투자를 그야말로 대폭 늘려서 대학 자체의 경쟁력을 끌어올리겠다는 겁니다.
네, 이 부분에서 가장 주목해야 할 계획이 바로 서울대 10개 만들기 프로젝트라는 그 비전과 연결되는 내용입니다. 구체적으로는 지역 거점 국립대학의 학생 1인당 교육비를 단계적으로 서울대학교 수준까지 끌어올리겠다 이런 목표를 제시했습니다. 2026년부터 시작해서 점진적으로 높여나가겠다는 건데요.
서울대 수준까지요? 와,
네, 예산 계획도 상당히 구체적으로 나왔어요. 2026년 한 해에만 거점 국립대학 육성에 약 8,733억 원을 투입하겠다고 밝혔는데 이게 어느 정도 규모냐면요. 전년도 관련 예산보다 무려 4,777억 원, 거의 두 배 가까이 늘어난 액수입니다.
와, 거의 두 배요?
네, 엄청난 규모의 재정 투입을 예고한 거죠. 그리고 단순히 돈만 투입하는 게 아니라 각 지역별 전략 산업과 연계해서 대학별로 집중 육성 분야를 선정하고 해당 분야의 연구개발, R&D 지원도 패키지 형태로 묶어서 대폭 확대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와, 예산 규모가 정말 상당하네요. 거의 두 배라니 정부의 의지가 정말 강력하게 느껴지는 대목입니다. 그런데 아까 그 우수 교원을 확보하기 어렵다는 문제도 지적됐었잖아요. 이 부분에 대한 해법도 있나요?
네, 바로 그 점을 해결하기 위한 카드로 국가 석좌 교수 제도를 도입하겠다는 계획이 나왔습니다. 이게 상당히 흥미로운데요. 특정 학문 분야에서 세계적인 성과를 낸 최고 수준의 석학을 국가 석좌 교수로 선정해서 이들에게는 정년 제한 없이 연구에만 몰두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하겠다는 겁니다.
정년 제한 없이요?
네, 2026 상반기 도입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세계적 수준의 연구 인프라를 구축해주고 또 관련 법령 개정을 통해서 국공립대는 물론이고 재정 여건이 상대적으로 나은 사립대까지 이 제도를 활용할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겠다는 계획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26 하반기 목표고요.
정년 제한 없는 석학 유치라 정말 파격적인데요. 이게 제대로만 작동한다면 지역 대학의 연구 역량을 단숨에 끌어올릴 수도 있겠다, 이런 기대감이 듭니다. 하지만 동시에 과연 그런 최고 수준의 석학들이 정말 수도권이 아닌 지역으로 올지, 또 기존 교수사회와는 어떻게 융합될지, 뭐 이런 현실적인 과제들도 만만치 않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드네요.
아, 정확한 지적입니다. 제도의 성공 여부는 결국 얼마나 매력적인 연구 환경과 조건을 제시하고 또 실제 운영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여러 문제들을 어떻게 슬기롭게 풀어가느냐 여기에 달려 있겠죠.
자, 두 번째 개선 방향으로 넘어가 보면요. 앞서 문제점으로 지적됐던 지자체, 대학, 산업 간의 연계 부족 문제를 해결하고 평생 직업 교육을 강화하는 내용입니다. 기존의 그 RISE 체계를 한 단계 업그레이드하겠다는 건데요.
아, RISE요?
네, 최근 진행된 행정체계 개편, 즉 전국을 수도권, 동남권, 대경권, 중부권, 호남권의 5개의 극, 그러니까 메가시티죠. 그리고 제주, 전북, 강원 3개 특별자치지역으로 나누는 5극 3특 구상과 연계해서요. 이 광역 단위별로 대학, 지자체, 산업체가 협력하는 거버넌스, 즉 협치 구조를 만들겠다는 계획입니다. 이것도 2026년 상반기 목표고요. 그리고 이런 혁신을 잘 추진하는 지자체에는 인센티브를 제공해서 지역이 스스로 대학 혁신을 주도하도록 유도하겠다는 전략입니다.
아, 인센티브.
네, 단순히 개별 대학에 돈을 주는 방식을 넘어서 지역 전체의 혁신 생태계를 키우려는 그런 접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5극 3특이라는 그 행정구역 개편과 연계한다는 점이 눈에 띄네요. 단순히 대학 지원 정책이 아니라 더 큰 틀의 국토 균형 발전 전략 속에서 교육 혁신을 추진하겠다. 이런 의도로 읽힙니다. 그럼 아까 지적됐던 직업교육 쪽의 그 끊어진 파이프라인, 이건 어떻게 연결하나요?
네, 그 부분에 대한 구체적인 방안들도 제시되었습니다. 우선 직업계 고등학교와 전문대학 간의 교육과정을 좀 더 긴밀하게 연계하고요. 서로 학점을 인정해주는 방안을 강화하겠다고 합니다. 이건 2026년부터 순차적으로 추진하고요. 그리고 산업 현장에서 뛰어난 실력을 갖춘 전문가, 예를 들어 지역의 전략산업 분야에서 마이스터로 인정받는 분들 계시잖아요.
네네.
이런 분들을 대학 강단으로 적극적으로 모시는 방안을 확대합니다. 이들을 산업체 겸임교수 등으로 위촉해서 현장의 생생한 지식과 기술이 대학 교육에 녹아들도록 하겠다는 거죠.
오.
또한 산업체에서 쌓은 실무 경력을 대학 학점으로 인정해주는 제도도 보다 활성화할 계획입니다. 이것도 2026년 하반기 목표입니다.
오, 이건 정말 반가운 소식인데요. 현장 경험이 풍부한 분들의 노하우가 대학 강의실로 직접 연결된다면 학생들이 훨씬 실질적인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야말로 산학 협력의 실질적인 강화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렇죠. 네.
자, 이제 마지막 세 번째 개선 방향입니다. 지역 전체의 교육 역량을 끌어올리고 그렇게 키워낸 인재들이 결국 지역에 남아 뿌리내릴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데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네. 이를 위해 먼저 지역의 특수한 상황과 필요에 맞춰서 좀 더 자율적이고 유연한 학교 운영이 가능하도록 규제를 풀어주는 교육특구를 지정해서 운영하겠다는 계획입니다. 2026년 상반기 목표고요.
교육특구요?
네. 예를 들어서 특정 산업 분야에 특화된 교육 과정을 운영한다거나 뭐 외국어 교육을 강화하는 등 지역별로 차별화된 교육 실험이 가능해지는 거죠.
또한 학생 수가 줄어드는 농산어촌 지역의 작은 학교들의 어려움을 해소하기 위해서 여러 학교를 행정적으로는 하나로 통합하되 기존의 학교 건물이나 공간은 각기 다른 특색 활동이나 지역 주민을 위한 평생교육 공간 등으로 활용하는 통합 운영학교 모델도 개발해서 확산시킬 계획입니다.
아, 통합운영학교요?
네. 소규모 학교의 장점은 살리면서도 운영의 효율성은 높이려는 그런 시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교육 특구라니 이것도 상당히 흥미로운 개념이네요. 지역마다 아주 다른 형태의 혁신적인 학교들이 등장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런데 결국 가장 중요한 건 이렇게 잘 키워낸 인재들이 졸업 후에 지역을 떠나지 않고 정착하게 만드는 거잖아요. 이 문제에 대한 해결책은 무엇인가요?
네, 바로 그 점이 이 계획의 성패를 가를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대학 안에 학생들의 입학부터 졸업 후 취업까지 모든 과정을 한 곳에서 책임지고 지원하는 원스톱 시스템을 구축하겠다는 계획을 내놓았습니다. 이것도 2026년 하반기 목표고요.
원스톱 시스템이요?
네. 진로 상담, 역량 개발 프로그램, 기업 매칭, 창업 지원까지 통합적으로 제공하겠다는 거죠. 또한 기업과 대학, 연구소가 함께 참여하는 현장 실습 프로그램이나 창업 지원 프로젝트를 지금보다 훨씬 더 많이 만들고 또 내실 있게 운영하겠다고 합니다. 그리고 상당히 구체적인 목표치까지 제시했는데요. 지역 대학을 졸업한 인재가 해당 지역 내 기업 등에 취업하는 비율을 현재 2025년 기준으로 약 40% 수준에서 2028년까지 50% 이상으로 끌어올리겠다는 목표입니다.
50% 목표라 상당히 도전적인 수치로 들리는데요. 이 목표를 달성하는 것이야말로 지역의 젊은 활기를 불어넣는 가장 확실한 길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결국 지역에 좋은 일자리가 있고 그 일자리와 지역 인재가 잘 연결되어야 선순환 구조가 만들어질 테니까요. 지금까지 쭉 개선 방안들을 살펴봤는데 정말 다방면에 걸쳐서 굉장히 구체적이고 야심찬 계획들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계획들이 언제쯤 현실화될지 대략적인 추진 일정도 궁금한데요. 네, 주요 계획들의 추진 일정을 보면요. 앞서 말씀드린 거점 국립대학 집중 육성 방안과 라이즈 체계 고도화 계획은 2026년 1분기, 그러니까 내년 초에 최종 확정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국가석좌교수 제도 도입을 위한 법령 개정 작업과 교육 특구 지정 및 운영은 2026년 2분기, 즉 내년 상반기 중으로 가닥을 잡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리고 직업계고와 전문대학 간의 연계 강화나 대학 내 취업 창업 지원 시스템 확립 같은 과제들은 2020년 하반기부터 본격적으로 추진될 것으로 보이고요. 생각보다 속도감 있게 진행하려는 의지가 엿보입니다.
네, 비교적 빠른 시일 내에 구체적인 변화들이 시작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물론 계획이 실행되는 과정에서 여러 변수나 어려움이 있을 수 있겠지만 로드맵 자체는 상당히 명확하게 제시된 편입니다.
네, 오늘 저희는 심각한 지역 소멸 위기에 맞서서 국가균형 발전을 이루기 위한 정부의 지역교육 혁신 방안이라는 중요한 문서를 깊이 있게 들여다봤습니다.
거점 국립대학에 대한 파격적인 투자 약속부터 정년 없는 국가석좌 교수제 도입, 지역 맞춤형 교육 실험을 위한 교육 특구 지정, 그리고 무엇보다 지역 인재의 정착률을 높이기 위한 취업, 창업 연계 강화까지 정말 방대하면서도 구체적인 계획들이 담겨 있었는데요. 자, 이 모든 것들이 지금 이 방송을 듣고 계신 당신에게는 어떤 의미로 다가올까요? 이것은 단순히 교육정책 몇 가지가 바뀌는 것을 넘어서 어쩌면 한국 사회의 오랜 지역 불균형 구조를 재편하고 미래 인재를 키우는 방식을 근본적으로 바꾸며 나아가 여러분 각자의 미래 커리어 경로에도 적지 않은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그런 거대한 흐름의 시작일지도 모릅니다.
생각해 볼 지점이 있습니다. 오늘 살펴본 계획들은 주로 재정 투입 확대와 제도 개선이라는 뭐랄까 하드웨어적인 측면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물론 이것은 변화를 위한 필수적인 전제 조건입니다. 하지만 이것만으로 과연 젊은 인재들이 기꺼이 지역에 남아 자신의 삶을 꾸려나가도록 유인할 수 있을까요?
아, 그렇죠. 그게 중요하죠.
설령 지금보다 더 나은 대학과 더 많은 일자리가 지역에 생긴다고 해도 청년들이 수도권에서의 삶 대신 지역에서의 삶을 매력적인 대안으로 선택하게 만들려면 과연 어떤 문화적, 사회적 소프트웨어의 변화가 함께 뒤따라야 할까요? 예를 들면 지역사회의 개방성이라든지 다양성을 존중하는 문화 또는 청년들이 즐길 수 있는 문화 인프라 같은 것들이겠죠.
네, 그런 것들이요.
이 계획들이 단지 예산 투입과 제도 개편에 그치지 않고 지역사회 전체의 매력을 높이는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을지 앞으로 주의 깊게 지켜봐야 할 중요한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이 야심찬 계획들이 성공적으로 뿌리내려서 각 지역에 새로운 희망과 활력을 불어넣기를 기대해 봅니다.
네, 오늘 저희와 함께 이 중요하고도 복잡한 계획을 차근차근 탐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여러분의 지적인 갈증을 해소해드릴 흥미롭고 깊이 있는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